안녕하세요, 강찬혁입니다. 엔비디아의 주가가 멈출 줄 모르고 있죠. 하지만 앞으로 더 많은 상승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이유일까요? 최근 분석가들은 블랙웰 플랫폼의 수요가 올해 하반기에 매우 탄탄하다고 합니다. 인간의 지시가 거의 없이 알아서 작업을 완성할 수 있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인 에이전트 에이아이의 사용이 증가하는 추세이고, 이것이 에이아이 가속기 수요를 늘리고 있다는 건데요. 이에 따라 앞으로 엔비디아의 주가는 더 상승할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 엔비디아의 차세대 블랙웰 울트라칩 개발이 삼 분기부터는 양산될 거라는데요. 엔비디아의 총 마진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앞으로 전세계 국가들과 기업들에서 에이아이 경쟁이 더 치열해질 텐데, 아직까지 엔비디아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 칩은 없기 때문에 한동안 꾸준한 성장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에이아이 시대가 열린 만큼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식으로 투자를 통해 자산을 불리는 걸 가장 일 순위로 생각하고 있는 시청자라면 지금 인공지능을 주목해야 됩니다. 지금 전세계 판도를 뒤집을 수 있는 바로 그 테마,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테마에 우리가 백 퍼센트 집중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지금까지 그 어떤 투자 전문 채널에서도 상세하게 다룬 적 없었던 해외 전문가들이 올해가 지나기 전에만 잡는다면 템버거를 넘어 백 배 이상 상승할 것이라 예측한 숨겨진 비밀 종목까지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서 명확한 근거 자료와 함께 모든 시청자분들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온 인공지능 테마, 정말 큰 부를 얻을 수 있는 마지막 테마주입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라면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란 무엇일까요? 쉽게 말씀드리면 사람의 지능을 흉내내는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인공적인 장치 모두를 인공지능이라 합니다. 자세한 지식까진 모르더라도 인공지능 하면 로봇 청소기, 자율주행 자동차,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딥페이크 기술까지 이미 현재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퍼져 있기 때문에 너무 생소하다, 어렵다 느껴지시는 부분은 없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분야가 앞으로 어떤 일들을 만들어낼 것이며 지금 무슨 일들이 벌어지고 있길래 이 테마가 주식시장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인지, 또 어떤 주식을 잡아야 큰 돈을 벌 수 있는지 순서대로 차근차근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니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시청자들의 잔고를 늘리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인공지능이 가장 대중들에게 각인됐던 건 바로 자율주행 분야가 되겠죠. 국내에서도 자동차 산업이 주를 이루고 있어 많은 영향을 받았고, 전기차라는 큰 키워드를 넘어서 이 자율주행 기술로 테슬라의 주가가 미친 듯이 올랐다는 건 주식을 모르시는 분들도 대부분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주가 미국 증시를 이끌기 시작했던 시기를 기억하시나요? 고금리로 미국 증시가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오픈 에이아이 챗 지피티가 마이크로소프트에 활용되면서 전세계 경제와 사회 전반에는 에이아이가 엄청난 영향을 끼치기 시작했는데요.
인공지능은 과거 이천이십 년부터 대중들의 관심이 끊이질 않았는데도 왜 지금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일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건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본격적인 개혁의 시작과 완성형 단계에 대한 계획이 확립되고 투자금이 몰리는 시점이 바로 지금부터이기 때문입니다. 그걸 대변해주는 부분이 에이아이에 대한 구글 검색이 최근 사람들의 관심도 일 위에 등극했다는 부분도 그냥 넘어갈 수는 없는 거겠죠. 최근까지도 에이아이 산업이 투자하는 비용에 비해 실질적인 수익 창출이 안 나오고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죠. 빅테크 기업들이 몇 조를 쓰고도 벌어오는 돈이 당장에 없고 언제가 될지도 모르다 보니 투자자들이 초조해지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하지만 빅테크 기업들은 에이아이가 미래라는 생각에 확신하는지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은 에이아이에 지속적으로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가 드디어 결실을 맺었는데요. 에이아이의 선두주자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이 두 자릿수 성장률을 보였고 아마존의 씨이오 앤디 제시는 에이아이 시장이 최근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으며 세 자릿수 성장이 가능하다고 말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챗 지피티를 기반으로 다음 분기엔 연간 백억 달러의 매출을 돌파할 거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구글 삼 사 중 가장 높은 성장률을 달성하며 구글 씨이오는 에이아이 부분에서 새로운 고객을 유치하고 대규모 거래를 회복했다고 말하며 앞으로 수백 수천조의 시장이 열릴 것이라고 예측을 했는데요. 에이아이로 인해서 우리는 엄청난 발전을 마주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에서도 인공지능 그 자체인 핸드폰 갤럭시 에스 이십사 출시와 에이아이 냉장고 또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건 대중들도 잘 아실 겁니다. 현대차는 인간과 공존이 가능한 로봇을 개발하겠다며 앞으로 자유로운 의지와 행동이 가능한 로봇의 출현도 머지않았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분명 인공지능의 발전을 앞으로 절대 막을 수 없는 요소가 될 것이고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이 무서운 속도로 시장을 장악하는 데다 구글 알파고 팀에서 노벨 화학상을 수상한 만큼 테슬라는 최근 새로운 틀을 구축하고 있고 완전 자율주행 로보택시도 출시 예정인 만큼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없어서는 안 될 기술에 투자한다. 이거야말로 놓칠 수 없는 테마가 되는 건데요. 자동 서빙 로봇, 자율주행, 로봇 청소기 등등 인공지능은 이제 인간의 한 축을 담당하게 되었고 시대는 그렇게 변하고 있고 이미 시작되고 있다는 거죠. 그 기점이 바로 지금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일 차 산업혁명 때 증기기관을 발명하고 인간의 노동력을 대체했죠. 당시 기계와 경쟁에서 뒤처진 인간 노동자는 설 자리를 잃게 되었고 노동자 임금은 점차 낮아져서 그들의 생활고는 심각해져 갔습니다. 지금 이 사 차 혁명이라고 불리는 인공지능은 인간의 노동력은 물론이고 기계가 대체할 수 없고 인간만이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들, 예술, 음악 등등 많은 것들을 인간보다 더 잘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인공지능 기술을 누릴 수 있는 상위 계층은 더 많은 부를 쌓을 것이고, 돈이 없어 누릴 수 없는 대다수의 일반인들은 자신들의 일자리마저 에이아이에 뺏겨 생활고가 시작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을 기회 삼아 부를 쌓고 이 기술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이아이 테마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꼭 소개하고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세 가지를 공개해 드릴 건데요. 비상장 주식 이런 거 절대 아니고요. 국내 정식으로 상장되어 있는 종목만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큐렉소. 의료 로봇 및 첨단 의료기기 개발에 주력하고 있는 국내 선도기업으로 정형외과 및 재활 로봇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최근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기술을 접목한 기술 개발로 경쟁력을 강화했습니다. 각종 치료 로봇을 미국 에프디에이 인허가를 완료한 상태라 확실한 로봇 기술력이 있는 기업이라 앞으로의 전망이 좋다고 보고 있고, 에이아이 기술 분야는 해외, 특히 미국에서 현재 거의 모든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상태라 국내 기업 중에서 이 정도면 세계 무대에서도 전혀 기죽지 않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에서 가장 이슈가 많은 바이오에도 테마가 엮여 있어 앞으로 큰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하니깐요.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관심 종목에 추가해 주시길 바라면서, 두 번째는 로보티즈. 로봇 전문 기업인 로보티즈는 다이나믹셀, 알오에스, 자율주행 로봇 등 혁신적인 로봇 기술을 이십 년간이나 개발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자율주행 기술에 특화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고령화 사회가 진행이 될수록 또한 벌써 서빙 로봇 등등 인건비 절감을 하기 위해 많은 로봇들이 개발 중이고, 로보티스의 이 자율주행 로봇은 호텔, 리조트 같은 실내에서 물품 배송뿐만 아니라 실외에서 택배나 음식 배송 서비스까지 자율주행 기술로 가능하게 되는데, 앞으로는 배달 및 배송을 받을 때 로봇이 전달해주는 시대가 올 거라 앞으로 큰 성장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성장력을 높게 평가하는 종목들 중에서 유독 전문가들이 단기로 열 배 이상 성장도 가능하겠다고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오르내리는 주식이 있는데요. 의외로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아서 소수의 전문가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도 조용히 자기들만 담고 있는 종목이라서 저도 한동안 지켜봐왔는데요. 이 종목이 바로 오늘 메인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테마에 있어 가장 중요한 기술력 부분의 점수도 만점에 가깝습니다. 에이아이 인텔리전스 관련주로 삼성전자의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보면 동시 번역이 되는데, 이게 에이아이 인텔리전스 개발 덕분인데, 대표적으로 챗 지피티가 만든 오픈 에이아이, 구글 알파벳 자회사 딥마인드 등 모두 에이아이 인텔리전스 관련주죠. 제가 공유해드리는 종목이 이번에 제이의 챗 지피티가 될 거라고 모두 예상하고 있으며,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귀한 구독자, 시청자님 모두 다같이 많은 돈을 벌어 행복한 연말 사랑하는 사람과 풍족하게 보내실 수 있게 해당 종목 모두에게 공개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제가 그동안 많은 종목들을 공유하고 수익을 함께 올리면서 사칭 사기꾼들에게 이용된 경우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업자들이 종목만 가져가서 돈을 받고 팔았다던가 종목을 준다면서 금전 피해를 입히는 사례가 많아지다 보니 이런 유료방 업자들을 거르기 위해 영상에서 바로 공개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물론 업자가 아닌 순수한 시청자들에겐 아낌없이 공개할 예정이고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올해 하반기 챗 지피티를 뛰어넘어 에이아이 시장의 선두주자가 될 종목, 지금부터 공유받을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오구 팔삼이일 위 번호로 주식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일오구 팔삼이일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주식 이렇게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업자가 아닌 게 확인이 되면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려 종목 안내 드릴 거고요. 간혹 휴대폰 번호로 문자 보내면 종목 공유 같은 거 못 받고 개인정보만 유출된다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저 한 번도 공유 안 해드린 적 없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하나 안다고 제가 해커도 보이스피싱도 아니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알아낼 방법도 없습니다. 해외에 있지도 않고요. 저 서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절대 시청자들에게 접근해서 금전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 문제없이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많이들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요. 지금 시장이 상승세에 접어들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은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 답은 절대 아니에요. 물린 주식 탈출할 때까지 끝까지 들고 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방송 마치겠습니다. 수익으로 이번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